예, 우리가 오늘, 어제, 내일 이렇게 나누었을 때 그 기준점이 밤낮이 되겠죠. 해가 지고 어두워지고 다시 해가 뜨면은 오늘, 그리고 다시 해가 뜨고 해가 지면 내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어제와 오늘과 내일은 그냥 우리 인간이 어두워졌다 밝아졌다를 기점으로 해서 어제, 오늘, 내일로 나눴어요. 그러면은 현세와 미래와 전생으로 나눌 때 그 기준이 뭐겠습니까? 결국 그것도 이 몸뚱아리가 죽고 다시 태어나면은 내생이고, 이 몸뚱아리가 태어나기 전에 내 생활이 전생이 되겠죠. 그러니까 전생과 현세와 내세는 뭘로 기준으로 하느냐 했을 때 내 몸뚱아리가 있고 사라짐, 거기가 기준이 되겠죠. 깨닫고 보면은 이 참나가 있기 때문에 참나는 항상 오감이 없어요. 늘 그 자리, 늘 그 자리에 있으니까 단지 내 몸뚱아리만 연기법에 의해서 나타났다가 사라졌다가 나타났다가 사라졌다 할 뿐이지 그 참나가 사라지는 건 아니죠. 그래서 뭐 전생, 현세, 미래를 나눌 때 그 기준점은 이 몸뚱아리가 되겠죠. 몸뚱아리가 생겨나면은 현세고 사라지면은 미래가 되겠고, 이 몸뚱아리가 있기 전에는 전생이 되겠죠. 부처님도 그 살아생전에 전생 이야기를 한 500가지를 말씀하셨다 하더라고요. 그러나 외도가 와서 부처님 전생이 있습니까? 하고 물으면은 부처님은 대답을 안 했죠. 왜 그런가 하면 그 논쟁의 대상이 될 수는 없다, 그죠? 뭐 미래가 있습니까? 세계가 있습니까? 부처님 돌아가시면 어디가 계실 겁니까? 뭐 이런 이야기. 이거는 논쟁의 대상이 될 수 없다. 그 논쟁의 대상이 되는 게 뭐 서울과 부산 사이에 대구가 있다 없다를 논쟁하자 하면은 그거는 논쟁의 대상이 될 수 있죠. 그러나 뭐 전생이 있느냐 없느냐, 미래가 있나 없나, 뭐 이런 것을 논쟁하자 하면 논쟁이 안 되죠. 그래서 부처님도 여기에 대해서는 침묵을 지켰어요. 제가 제주도 살 때에 그 비행 청소년들을 교육하는 교육기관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자원봉사자가 왔어요. 그 사람의 전공이 전생 최면사였어요.
그래갖고 어떻게 치료를 하고 있는가 싶어서 제가 이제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분은 아직도 이제 능수능란하니까 최면 또 금방 걸더라고요. 한 5분 정도 유도를 하니까 최면이 탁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자, 지금 너가 몇 살이냐? 나가 지금 18살입니다. 자, 그러면은 뒤로 내려가 보겠다. 지금 16살로 내려왔다. 자, 주변에 뭐가 보이느냐? 자, 네가 다시 15살로 내려왔다. 이렇게 유도를 쫙 합니다. 유도를 딱 하고 너가 성장 과정에서 아버지와의 해결되지 못한 그 시점으로 한번 돌아가 보자. 그래서 아버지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지금 네가 15살이라고 하고 그때 15살 때 아버지를 만났을 때 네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한번 해봐라. 그래서 그 최면 상태에서 그 애를 15살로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아버지를 출연시키고 아버지와 같이 대화를 나누면서 서로 간의 입장을 이야기함으로써 아들은 아버지의 입장을 이해하고 아버지는 아들의 입장을 이해하고 그래서 최면에서 깨어나더라. 그러면 이제 이 학생한테 물어봐. 아버지에게 지금까지 가졌던 그 감정이 지금도 있나? 아닙니다. 최면 상태에서 아버지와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서 다 해소됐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최면 전생 최면 상담 기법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또 이제 그분이 이제 늘 그 일주일에 한 번씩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일주일에 한 번씩 그 비행청소년들을 최면 상태에서 심리치료를 해주는데, 너무 신기스러웠어요. 그리고 저도 그걸 배우고 싶었어요. 그리고 자기 이제 제주 시내에 자기가 그 상담실이 있어요. 글로 오면은 가르쳐 주겠다 하더라고. 그 회비가 그 당시에 150만 원이었어요. 제 월급의 절반이나 되는. <laughs> 절반도 넘지, 그 당시면은. 주고 배웠어요. 이분이 이제 하면서, 저에게 이제 최면을 걸었는데, 최면이 잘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최면이 잘 안 걸리니까 이분이 하는 이야기가 심리학이라든가 이 영적인 공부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상담이 참 그 최면이 잘 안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꾸 시간이 가니까 나 최면 거는데 온통 시간을 다 뺏길 수는 없다 싶어서 내가 최면을 걸 수 있도록 그 기법을 배우는데 이제 시간을 할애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최면을 해봤어요. 배워갖고 비행청소년을 대상으로, 자, 지금 내가 지금 최면 상태에서 너희 눈을 내가 뜨지 못하도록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유도를 해서, 자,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너가 눈을 뜨지 못한다. 하나 둘 셋, 자, 눈 한번 떠봐라. 못 떠요. 최면이 딱 걸리니까요, 눈을 못 떠요. 막 안에서 눈동자가 막 둥글둥글 막 굴러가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래서 다시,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 눈을 뜰 수 있다. 하나 둘 셋 하면 눈을 떴어요. 아, 그게 최면이었어요. 이 사람은, 이 최면사는 전생까지도 내려가더라고요. 그래갖고, 자, 지금 10살이다. 다시 5살이다. 2살이다. 자, 2살인데 너가 어디 있는지 한번 너 모습을 한번 살펴봐라. 이러니까 어떤 아이가 이렇게 말했어요. 자기는 어린아이고 내가 어떤 아주머니 품에 안겨 있었고 아버지는 옆에 있더라 이랬어요. 그래서 이 최면사가 그 아주머니가 너희 엄마다 이렇게 얘기했다. 그러니까 얘가 놀래갖고 번쩍 눈을 떠, 그 최면이 그냥 그 순간에 최면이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그 최면 후에 이제 그 아이를 물어봤어요. 근데 이 아이가 그 쉽게 말하면 자기 아버지가 목포에 나가갖고 그 어떤 여자랑 동거하면서 낳은 아이래요. 그러니까 아이가 있다는 그 말을 듣고 그 애의 할머니가 그 동거하는 여자한테 와서 이야기하고 그 아이를 들고 가버렸어요. 그리고 들고 와서 자기 본처가 지금까지 키웠죠. 그럼 이 애는 그 자기 지금 현재 같이 살고 있는 엄마가 자기 친엄마로 알고 있었지, 그런 뭐 목포에서 못져 이런 거를 몰랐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최면 상태에서 그 자기 엄마의 친엄마의 2살 때, 2살로서 봤다 이거라. 그래서 내가 그 애에게 물어보니까 꿈꾸는 거하고 같더냐 하니까 꿈이 흑백 사진이면은 최면 상태에서 나타나는 형상은 칼라더라. <laughs> 그래서 그 최면사는 또 이런 것도 해요. 그래서 자, 2살이다. 자, 드디어 너가 0살이고 드디어 이제 큰 철문이 하나 보일 것이다. 그 철문을 밀고 나가면은 새로운 또 세상이 보일 것이다. 자, 그 철문을 열고 나가봐라. 그러면 지금 나왔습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예, 그 시골에서 농사 짓는 사람이 보입니다. 자세히 한번 봐라. 그거 너희 전생의 모습이다. 그 사람이 몇 살로 보이냐? 이런 식으로 유도해 갖고 전생 최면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전생까지도 가요. 그 치료만 이야기할 때는 전생뿐만 아니라 뭐 그 0살에서 현재까지의 그 어떤 나이 때 자기가 맺힌 그런 걸 우리가 이렇게 살펴볼 때 역시 우리가 눈으로 본 거는, 듣고 본 거는 다 머릿속에 기억되어 있다, 그죠? 그러니까 무의식 속에 다 기억되어 있고, 좀 더 넓히면은 전생까지 못 들어가서 다 우리가 그 이제 팔식이 되겠죠. 그렇다면 이제 그 프로이드가 말하는 무의식을 넘어서서 불교에서 말하는 팔식이 되겠죠. 그 팔식 속에는 다 저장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최면 상태가 되려면은 그 사람이 이렇게 최면을 걸어요. 자, 너가 지금 아주 평온한 들판에 누워있다. 새소리가 들린다. 아주 편안한 기분이 든다. 이렇게 해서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요. 그러고 나서 자, 그 시큼한 레몬이 있다. 그 레몬을 한 입 확 물을 때 그 입에서 침이 탁 나오는 그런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게 집중하도록 만들죠. 그래서 그 최면이고, 화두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두를 들고, 이 먹고 이 먹고 할 때, 그 우리는 의식 상태가 과거, 현재, 미래로 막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과거로 가면은 과거에 안 좋았던 일로 분노감이 일어나서 그 올해는 못 잊죠. 다시 현재로 왔다가 미래로 갑니다. 그 미래로 가면 또 뭐가 문제입니까? 또 어떤 불안이 떠오르죠. 그래서 불안감을 너무 많이 느끼면 또 미래도 못 잊고 다시 과거로 가고, 저 과거, 현재, 미래를 막 정신없이 의식이 떠돌아다닙니다. 그 떠돌아다니는 의식을 지금 여기에 붙들어 매는 게 화두고 최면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자기의 의식을 붙들어 매놓고 분별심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건 자기 자신이 편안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참선이 필요한 게 자기 마음을 평온하게 만드는 거. 뭐 내려놓아라, 마음을 내려놓아라, 마음을 내려놓아라 하는데 그게 바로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거예요. 자신의 마음을 편안히 하고 의식 상태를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닌 현재 지금 여기에 안착시킬 때 그 참나가 그야말로 스르륵 스르륵 조견이 되겠죠. 조견, 조견, 오온, 개공. 조견, 오온, 개공입니다. 견, 오온, 개공이 아니고 조견, 비추어 보다. 자신의 성품이 비추어집니다. 그러니까 아주 편안하고 어떤 집중되어 있을 때 그 선지자가 말하죠. 자, 참나가 보이죠? <laughs> 이랬을 때, 아, 참나. 이 참나라는 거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니고 작용하면은 있고 작용하지 않으면 없어요.
작용하면 있고 작용하지 않으면 없어. 그게 참나입니다. 그러니까 편안한 기분으로 자기의 의식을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고 현재 지금 여기에 두면은 아마 참나가 스르륵 조견처럼 조견 비추어 보는 것처럼 쓱 비추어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